아우의 인상화, 윤동주. 붉은 이마에 싸늘한 다리 서리여 아우의 얼굴은 슬픈 그림이다. 발걸음을 멈추어 살그머니 앳된 손을 잡으며 니는 자라 무엇이 되려니? 사람이 되지. 아우의 설은 진정코 서른 대답이다. 슬며시 잡았던 손을 놓고 아우의 얼굴을 다시 들여다본다. 싸늘한 달이 붉은 이마에 젖어 아우의 얼굴은 슬픈 그림이다.
이른 아침 윤일주. 토담 너머 하늘이 환해지며 마지막 별이 가만히 사라집니다. 남새밭은 더 파래지고 토담 밑엔 커다란 잎 사이로 호박꽃 노란 얼굴들이 내다봅니다. 삐걱 쪽대문이 열리며 바구니를 든 순이가 나옵니다. 순이는 호박 따러 나왔습니다. 잎사귀 밑에 누워있는 토실토실한 애호박들. 이슬이 발을 적시고 또 치마에도 떨어집니다. 치마를 텁니다. 호박꽃 하나 흔들 흰나비가 날아갔습니다. 순이는 치마 폭친 채 나비 가는 곳을 바라봅니다. 나비가 지난밤에 우리 밭에서 잤구나. 순이는 생각하며 두 눈이 나비를 따릅니다. 나비는 토담을 넘고 지붕을 넘어 훨훨훨 날아 먼 하늘로 사라지고 하늘은 점점 환해집니다.
일주야! 여기 편지가 왔는데 이게 뭔지 아니?
그거이 민들레 피리 백일장 일 등시 아닙니까?
<laughs> 그래. 자, 같이 한번 읽어보자.
나의 언니 민지혜. 새카만 어둠 속 허우적거리면 환하게 밝혀주는 나의 해. 깊은 생각들에 잠 못 들면 가슴께 토닥여주는 나의 달.
고독한 마음 일렁이면 위로가 되어주는 나의 별. 전부를 알려주고 고작 그런 언니라 하는 나의 하늘. 고작 그런 하늘이 있어 오늘도 겨우 땅 위로 발을 내딛는다.